와! 안녕. 안녕. 이 장미다고 꽃.
아, 진짜? 꽃이래?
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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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이.
알지? <laughs> 먹고 어린이집 가자.
응. 요즘 어린이집 갈까요? 가야지.
유준아, 먹는 걸로 장난치면 안 돼. 물에 손 넣고 밥 다 만지고 움켜고. 장난치지 마, 먹는 걸로. 밥 먹을 때 앉아서 제대로 먹는 거야.
뭐야? 뭐야? 민이 왜 안 보인다.
갔다 와서 또 만들자.
너무 아까워.
아이고.
뭐야?
아이고. 자, 올려놓고 그렇지.
아, 진짜 너 지금 나 아까 전에 아저씨 가지고 이거 손 씻었는데. 켰잖아. 손 줘! 강아지가 확 튀어나오면 어떡해.
자, 우리 어디 왔어?
쓰고!
<laughs> 사막 들어가 봐. 들어가. 얘는 재밌어?
어?
뭐 살 거야? 뭐 살래? 과일 살래? 과자 살래?
네, 가봐.
어? 공룡실로 갈까? <laughs>
저도.
자, 유준아.
예. 뭐하냐, 뭐하냐, 뭐하냐.
기조.
손 씻자. 따라와.
누나 따라와.
와, 와, 와.
엄마 기저귀 정리할게.
후.
가자. 커피, 거품. 가자. 뭔가 이상하지? 매일 했잖아. 응, 응. 미안, 내가 매일 했잖니.
<laughs> 맞아.
이, 이거 맞고.
미안아, 너무 고마워.
응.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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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자,
아, 유준이도 옆에 이거 놨다. 아저씨? 좀.
응가 해봐. 응가 해. 자, 집중. 응가해, 집중. 응가. 힘내보는 거야. 응가. 아무것도 없네.
<laughs> 유준아, 다시 앉아. 앉아. 앉아봐.
아, 목욕시키고 나, 나옴. 아, 아, 유준아, 엄마, 맘마 줄게. 면치기 하는 거야?
어디? 응.
치즈 김치볶음밥. 맛있겠지?
가연이 언니 이랬는데 오늘 김, 김복을 해볼 거예요.
아, 힘들어.
이래.
아, 맞아.
김복, 김, 김치볶음밥.
음. 아니, 밥 한 끼 먹었는데 설거지 왜 이렇게 많이 나온 거야? 세 명 먹은 거야. 네, 간식 제일 좋지, 밥보다. 많이 먹어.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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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유준아, 다 꾸미니. 변신시켜서 야, 요즘 야, 뭐.
짐 다 싸고. 이제 밥 빨리 먹고 가자. 엄마. 먹고 먹고 냠냠 씹어. 유준이 없다. 알겠네.
엄마. 내가 앞에 있는데 이건 뒤에 있어.
응.
빨리 와.
안녕.
꺼줘봐, 꺼줘봐.
아, 앉았어? 재밌어? 어, 일어섰어. 어머. 내려, 내려. 슈라. 너무 신나.
와, 이거 바로 또 처음 봐.
맛있어? 리얼 잘하네, 삼촌. 재밌어?
나도 먹었다.
우리 하나 있잖아. 자기야.
응.
있잖아.
엄마. 나도 먹고 싶어.
그래. 하나 작은 거 사줄게.
나와다. 아니, 괜찮아.
떨어뜨렸나?
괜찮아, 살았다. 세이브했다.
리안이 안 놀랬어?
어디 떨어뜨렸는데?
순발력 좋은데.
어.
음. 음. 음.
어.